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하는 굿 해피라이프의 해피입니다. 여러분, 은퇴 후에 내가 더 이상 힘들게 일하지 않아도 매달 통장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꼬박꼬박 들어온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사실 우리 세대 자식들 키우고 부모님 모시느라 정작 본인의 노후 준비는 뒷전이었던 분들이 참 많으시죠. 우리가 은퇴 후 가장 두려운 게 뭘까요? 아픈 것도 겁나지만 사실 내가 눈을 감는 날보다 통장 잔고가 먼저 바닥나는 상황만큼 무서운 건 없을 겁니다. 예전처럼 은행 이자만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시대는 진작에 끝났고, 그렇다고 위험한 개별 주식에 투자하자니 가슴이 떨려 밤잠을 설칩니다. 준비되지 않은 노후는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똑같은 고민을 하던 중 사 년 전 시작한 이티에프 투자로 어느덧 팔십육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확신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돈이 마르지 않게 하는 방법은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사실 우리는 너무나 성실하게 살아서 가난해졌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직접 몸 바쳐 일하는 데만 열중했지 정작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데는 소홀했기 때문입니다. 육십오 세가 넘어서도 고된 노동을 이어가는 분들이 게을러서일까요? 아닙니다. 자본주의의 속성을 몰랐을 뿐입니다. 노동의 가치는 시간이 흐를수록 줄어들지만 우량한 자산의 가치는 복리로 불어납니다. 지금 당장 큰 돈이 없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를 참고하셔서 더 좋은 이티에프에 꾸준히 투자하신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비참한 생존이 아니라 여유로운 생활이 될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십 년 뒤에 당신은 오늘의 당신을 원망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시작하면 십 년 뒤에 당신은 반드시 웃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직접 경험하며 노후 자금을 불려온 방법, 그 중에서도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 투자를 통해 자산을 지키고 키우는 노하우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흔들리지 않는 노후의 뿌리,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가장 먼저 여러분의 계좌에 가장 깊고 튼튼하게 심어야 할 나무는 바로 미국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제가 이 종목에 투자해서 수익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말씀드리면 열 분 중 여덟 분은 꼭 이렇게 물으십니다. 해피님, 지금 주가가 역사적 최고점이라는데 지금 들어가면 상투 잡는 거 아닌가요? 조금 더 떨어지면 그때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여러분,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스앤피 오백은 단순히 주식 몇 개를 묶어놓은 상품이 아닙니다. 인류 문명을 이끌어가는 오백 개 거인들의 집합체이자 전 세계 경제의 심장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아이폰의 애플, 업무할 때 쓰는 마이크로소프트, 전 세계 물류를 장악한 아마존, 이런 기업들이 한꺼번에 망하는 날이 올까요? 그럴 확률은 인류가 멸망할 확률과 비슷할 정도로 희박합니다. 설령 시대가 변해서 어떤 기업이 도태된다고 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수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인가요? 성적이 나쁜 기업은 가차없이 퇴출당하고 그 자리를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새로운 일 등 기업들이 자동으로 채운다는 점입니다. 내가 종목을 고르는 고민을 하지 않아도 미국이라는 나라가 가장 돈 잘 버는 기업들로 내 바구니를 계속 갈아 끼워주는 셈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개별 종목에 목숨 걸지 않고 이 거대한 지수에 투자해야 하는 명확한 이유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노후의 뿌리라고 부릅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어떠한 폭풍우와 비바람이 불어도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주가가 일시적으로 출렁일 수는 있겠지요. 하지만 역사가 증명하듯 인류의 성장에 베팅하는 이 지수는 결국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주가가 비싸 보이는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매달 들어오는 분배금을 따박따박 재투자하며 수량을 모으는 것에만 집중해 보십시오. 그렇게 묵묵히 시간을 쌓다 보면 어느덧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마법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 있을 겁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가지가 뻗고 열매가 맺힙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이 가장 단단한 뿌리부터 먼저 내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자산을 폭발시키는 엔진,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 든든하게 뿌리를 내렸다면 이제는 하늘을 향해 무섭게 뻗어나갈 강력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미국 나스닥 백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에스앤피 오백이 내 계좌를 지켜주는 든든한 기초공사라면 나스닥 백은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목표치까지 빠르게 끌어올려줄 강력한 엔진과도 같은 종목입니다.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세상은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율주행, 클라우드 기술 없이는 단 하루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손에서 놓지 않는 스마트폰, 궁금한 게 생기면 찾아보는 유튜브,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는 수많은 플랫폼, 기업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나스닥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머리 좋은 천재들이 모여 밤낮 없이 혁신을 꿈꾸는 곳이죠. 물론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해피님, 기술주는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무서워요. 하루에도 몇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는데 내 귀한 돈 다 날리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관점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변동성은 위험이 아니라 명품 주식을 세일 가격에 살 수 있는 축복 같은 기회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미국의 혁신 기업들은 세상을 바꿀 기술을 개발하고 전 세계인의 지갑에서 엄청난 돈을 쓸어 담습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부의 결실을 왜 남들에게만 구경시켜 주시나요? 나는 나이가 많아서 기술주는 잘 몰라 라고 뒤로 물러나지 마세요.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통해 그 혁신 기업들의 당당한 주주가 되셔야 합니다. 내 자녀와 손주들이 살아갈 세상의 주인들에게 내 돈을 맡기고 그들이 벌어들이는 막대한 이익을 공유받으세요. 성장하는 엔진에 올라타지 않으면 내 자산이, 내 자산의 가치는 제자리 걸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변동성이라는 파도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파도를 타고 나아가십시오. 나스닥 백이라는 엔진이 여러분의 노후를 생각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미래 산업의 쌀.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십일 세기의 쌀. 아니, 이제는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입니다. 이제 반도체는 단순한 부품이 아닙니다. 석유보다 더 귀한 국가 전략 자산이자 인류의 뇌를 담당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타는 자동차부터 주방의 냉장고, 그리고 지금 저와 만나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까지 반도체가 하나라도 빠지면 그저 고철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 반도체 수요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을 초월하게 될 것입니다. 반도체 없는 세상은 석기시대로 돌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죠. 여기서 제 친한 친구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친구는 과거에 소위 말하는 반도체 대박주 하나의 전 재산을 걸었던 적이 있습니다. 한 종목으로 팔자를 고쳐보려 했던 거죠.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해당 기업의 경영 문제와 상장 폐지 위기로 그 귀한 퇴직금을 날리고 피눈물을 흘렸던 뼈아픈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친구에게 다가가 조용히 한마디 했습니다. 주식도 잘 모르면서 개별 종목에 내 인생과 운명을 걸지 마라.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다. 대신 그 산업 전체의 성장에 투자해라. 그게 진짜 이기는 길이다. 그 친구는 제 조언을 믿고 그때부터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에이 에스 엠엘 등 세계 최고의 반도체 거인 서른여 개를 한 바구니에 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를 산 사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특정 기업 하나가 흔들려도 다른 거인들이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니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편안하겠습니까? 개별 기업의 리스크는 싹 제거하면서 반도체 산업 전체의 압도적인 성장은 온전히 내 것으로 가져가는 전략이죠. 이제 그 친구는 뉴스에 반도체 이야기만 나오면 티비를 보며 흐뭇하게 미소를 짓습니다. 내 소중한 돈이 전 세계 디지털 세상을 움직이는 핵심 부품이 되어 밤낮 없이 일하며 자산을 불려주고 있다는 사실에 엄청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안정성과 나스닥 백의 성장성, 그리고 여기 필라델피아 반도체의 압도적인 가치까지, 이 세 가지 이티에프의 조합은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질 가장 완벽한 포트폴리오가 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노후 준비, 말만 들어도 숨이 턱 막히고 막막하시죠? 해피님, 나는 이미 예순이 넘었는데 지금 시작해도 될까? 이미 버스 떠난 거 아닐까? 이런 고민으로 오늘 밤도 잠 못 이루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 또한 오십칠 살에 시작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시장이 폭락할 때마다 저라고 왜 겁이 안 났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나도 망하지 않는다는 믿음 하나로 꿋꿋이 버텼습니다. 그 결과 지금 사 년째 접어들며 수익률 팔십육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제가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인류의 성장을 믿고 엉덩이 무겁게 기다린 결과일 뿐입니다.
왜 굳이
굳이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를 ISA 계좌에서 사야 할까요? 노후 자금이라면 무엇보다 절세와 심리적 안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연금저축계좌나 아이알피를 활용하면 배당 소득세를 아끼고 나중에 낮은 세율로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밤잠 설쳐가며 미국 증시 개장 시간을 기다릴 필요도 없죠. 우리 시장이 열려있는 시간에 편하게 커피 한 잔 마시며 거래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시니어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장점입니다. 투자는 머리 좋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결국 이기는 게임입니다. 시장이 흔들리고 폭락장이 왔다고 뉴스에서 난리를 칠 때마다 일희일비하며 소중한 자산을 팔아치우지 마세요. 미국의 우량 기업들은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손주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사이에도, 친구들과 여행을 즐기는 사이에도 쉬지 않고 일하며 여러분의 통장을 채워줄 것입니다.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이십 년 전이었지만 그 다음으로 좋은 시기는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고 가장 저렴하게 자산을 살 수 있는 날입니다. 십 년 뒤에 나에게 원망을 듣지 않으려면 오늘 당장 단 한 주라도 사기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자본주의라는 거친 정글에서 무기 없이 맨몸으로 서 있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린 이 이티에프 종목들 참조해서 다른 종목을 골라서 투자를 한다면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을 지켜줄 가장 단단한 방패이자 자식들에게 구차하게 손 벌리지 않게 해줄 효도 자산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고도 에이, 말은 쉽지 하며 다시 불안한 일상으로 돌아가겠지만 다른 누군가는 오늘 당장 계좌를 열고 미래를 심기 시작할 것입니다. 십 년 뒤 이 두 사람의 인생은 하늘과 땅 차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반드시 여유롭게 커피 한 잔의 만찬을 즐기는 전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빛나는 제이의 전성기가 되기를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제가 직접 걸어온 이 길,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동안 충분히 고생하셨고 이제는 그 결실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희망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이 자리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